자, 다음에는 분기 시나리오로 가네요. 자, 뭘 선택해야 되지? 자, 미쓰루기 부대 타도 미쓰루기 부대로 갈게요. 자, 리얼 로봇 위주로 지금 나왔네요. 보니까 잘못 선택한 것 같아요. 마음속의 폭풍 30화. 오늘은 30화까지만 하려고요. 아오바 뭐 이런 거 나오긴 하는데 얘는 별로 안 키워가지고 커플링 시스템인가? 그런 거 나오던데. 아이씨, 내가 안 키운 애들이 나오니까 조금 주눅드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그냥 이렇게 쭉 꺼낼게요. 아무 생각 없어요. 자, 루시안 빼앗겼고요. 아, 그냥 할걸. 왜 이걸 해가지고. 윙이 나온 건 좋은데 디오 또는 히어로의 격추. 맵을 빨리 클리어하기 위해서는 공격의 수단이 필요하다. 그걸 위한 수단으로 원호 공격, 재공격, 특수 기술을 배워두자 라고 써있는데 안 배웠어요. 나한테는 되게 힘든 싸움이 될 것 같아요. 보니까 여기 있는 친구들이 내가 업그레이드 안 했기 때문에 조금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보니까 공중 유닛이 그렇게 많지가 않네요. 아, 이런 왜 꺼냈어. 진짜 내가 미치겠네. 자쿠는 아씨, 이거 아니야. 아, 완전 잘못 꺼냈어. 자, 일단 분기 시나리오는 잘못 선택한 것 같고요. 일단 여기 나와 있는 친구들로 어떻게든 이쪽 분기를 좀 끝내봅시다. 이것도 또한 그 슈퍼로봇대전을 플레이하는 또 묘미 아니겠습니까? 앞에 치시고요.
일단 앞에 있는 조무래기들은 히로가 좀 정리를 어느 정도 해주는 것 같아요. 보니까 멀티액션 쓰시고 그래서 좀 전진을 좀 해봅시다. 야, 야 하고 최대 출력 2만 2죠? 안 돼요. 6400 달고요. 자, 나머지 있는 친구들은 공격을 쓰시면서 일단 딜링을 최대한 해주시고 레벨업을 좀 해줄게요. 자, 여기도 레벨업도 쳐지죠. 주인공 기체도 어느 정도 쓸만하기 때문에 6%. 아우, 이거 지금 이동 속도가 안 나와요. 갖다 소리 들어가지고 빙판대를 쓰시는데 20%예요. 아무로가 20%면 말 다 했지 뭐. 자, 메타스. 일단 지상으로 나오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지상으로만 나와주십시오. F91도 55%고 0%이기 때문에 <laughs> 굳이 보스에 가까운 몹을 미리 때릴 필요는 없어요. 공개해서 레벨업을 하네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단 딜링만 넣으시고 꼭 굳이 에이스로 키워야 되지 않은 애들을 그렇게 레벨업을 시킬 필요는 없습니다. 얘도 마찬가지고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때릴 수 있으니까 그냥 때리는 거예요. 디오도 마찬가지고 지금 18렙이네. 아, 못 잡는데요. 자, 한 대가 남았네요. 자, 최대한 공격을 해주는 게 좋기 때문에 한 대라도 더 때리고 멀티액션으로 최대한 적진에 가까이 이동을 해줍시다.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이번 판은 그냥 윙이 날아다니는 판이네요. 네, 그냥 이렇게 마무리 하시고 20 막타. 막타 치시고 레벨업 하시고, 얘는요 필중 쓰시고 한 대 맞읍시다. 나를 공격했어? 불굴. 아, 좀 아이고 잘못 썼네요. 한 대 맞고, 아유 큰일 날 뻔했네. 아, 일단 여기서 목표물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 막타를 치시고요. 다음 전함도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집중 뭐시기 나왔기 때문에 집중 쏘시고 막타를 확실하게 쳐줍시다. 야이씨, 이게 안 맞았냐? 메타스 변신해라. 그리고 얘도 지금 그걸 할 수 있기 때문에 수리를 확실하게 해줍시다. 나의 경험치를 위해서. 막타.
일방적인 딜링 23,000이지만은 5,000 정도 달았어요. 한 6번 정도 공격을 하면 죽을 것 같으니까 일단 사이코 파워 뭐 이런 것도 집중 쓰시고 뭐 섬광도 쓰시고 이렇게 해서 그냥 딜링만 합시다. 막타 안 맞았네요. F91 오랜만에 온 기회인데 그냥 이렇게 1800 정도는 그냥 쉽게 때릴 수 있죠. 그리고 이런 크로스본 건담 이런 것도 얘 말고 얘로 그냥 때리면은 레벨업을 쉽게 합니다. 자, 파이어 센스 쳐주시고, 자, 이제 여기서는 좀 공격을 좀 신중하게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섬광 쓰시고 안 맞으면 말고 공격으로 레벨업을 하시고요. 되게 쪼잔하네. 자, 파이어 센스. 여기 있는 친구들도 그냥 앞으로만 가주시면 알아서 되기 때문에 얘도 알아서 때릴 수 있기 때문에 잘못 썼어요. 그냥 일방적으로 때리네요. 자, 일단 한 마리 남았기 때문에, 두 마리 남았기 때문에 여기서는 100%겠지만은 자신한테 쓰시고, 아, 얘도 집중 쓰시면은 안 맞아요. 자, 끝났고요. 여기서 적이 더 나올 확률이 좀 있긴 한데 잘 모르겠어. 그건 이 녀석 죽여봐야 할 것 같거든. 6천 얼마기 때문에 땡겨가지고 최대한 딜링을 해주면은 얘가 무슨 답을 줄지도 몰라. 뭔가 더 있다는 식의. 한 대 맞고 얼마 남았어요? 자, 2500 남았거든요. 이걸로 죽으면 좋고 말만 말고 끝났어요.
마지막에는 행운 쓰려고 했었는데 좀 그게 안 됐네요. 이렇게 30화까지 클리어. 31화부터는 내일 할게요.